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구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이라기보다는 새벽이죠. 지금 한 새벽 한 세 시 십 분쯤 됐습니다. 지금부터 일을 시작합니다. 산막에 있는 독서당입니다. 블루투스 마이크를 장착하고 그리고 카메라를 세팅하고 오늘 올릴 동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합니다. 오늘은 강쥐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얼마 전에 저희 기백이가 엉덩이 뼈를 다쳐서 아마 차량 사고가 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제가 계속 돌볼 입장이 못 되기 때문에 윤정 씨가 일산까지 데려가서, 어, 수술을 시키고 또 예방주사를 마치고 지금까지 잘 이렇게 케어를 하고 있는데요. 조금 있으면, 어, 아마 이 산마로 돌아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원주에서 제가 계속 케어할 입장이 못 돼서 윤정 씨가 살고 있는 일산에 있는, 아, 동물병원으로 데려가서 지금 엑스레이를 찍고 의사 선생님 진단을 받습니다.
여기가 이제 천장골이 분리돼 있고 여기가 이제 어?
네.
여기 어디 갔어? 이렇게 된 거죠. 네, 어디 갔지?
아,
그래서 이거 이제 단층 촬영한 사진들 보면 여기가 추가 천골이랑 장골이랑 붙어야 되는데 이제 여기 떨어져 있다.
음,
앞으로 나와 있고 뭐 이런 사진이고, 네, 척추 디스크 없는지 이런 거 쭉 다 확인했었고요.
그건 괜찮고, 다행이다.
네, 그런 건 괜찮고 뭐 복수 같은 것들 없었고 뭐 그러니까 뭐 방광이 옛날 손상 받았는데 복수가 좀 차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 없고 간도 일단 intact하고, 예, 흉부도 깨끗했고요.
어,
흉부도 째어보면 이제 어,
그 기백이죠. 아니다.
어, 아파, 예, 폐도 괜찮았고, 예, 괜찮습니다.
너무 아파. 그러면 한 달 전 외상이 지금 신체적인 건 자연 치유가 됐지만 골, 골격은 격은 어쩔 수 없이 수술이 필요했던 거고 그런 상황이네요.
근골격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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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가 이제 날아간 거죠.
네, 오케이.
오른쪽이 앞쪽이. 얘는 체중 지탱하는 거랑 체중은 여기서 지탱을 하니까 여기는 이제 그리고 다친 지가 많이 오래됐어.
어, 네.
의사 선생님 말로는 다친 지가 꽤 오래됐다고 하는데요.
고고고고고 이제 안 아파요, 우리 기백이.
제가 거의 뭐 일주일도 아니고 가는데 제가 발견하지 못했거든요. 참 이상한 일입니다.
고고고고고고고. 이제 한번 보자. 잘 앉아있나?
어디 아마 차가 택배차나 뭐 이런 것들이 올 때, 아, 반갑다고 요놈이 쫓아나가는 경향이 있거든. 그래가지고 아마 다쳤던 것 같은데 하여튼 모르겠어요. 어쨌든 수술을 받았습니다. 받고 지금 회복 중인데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얘를 수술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자연 치유되도록 놔둘 것인가.
안 돼. 조금 더 치료받고
그러나 상태로 봐서는 수술 받는 것이 맞았고, 돈의 문제가 아니라 수술 이후에 이걸 또 케어해주고 또 왔다 갔다 해주고 이런 번거로움이 또 있는데, 그걸 해줄 사람이 마땅찮은데 마침 그 윤정 씨가 정말로 이 강쥐들을 사랑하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봐주기 때문에 제가 큰 마음을 냈던 것입니다.
어우, 기분 좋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수요일날 데리러 올게.
아고고고고. 이제 안 아파요, 우리 기백이.
수술은 아주 잘 되었습니다. 다른 뭐 부작용도 없고 또 다른 장기 손상도 없고 그래서 참 만족스럽습니다.
어구구구구구구. 어디 보자. 잘 앉아있나? 잘 앉아있나?
아무튼 이렇게 수술받고 지금 활기를 되찾은 그 기백의 모습을 보니까 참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 내 눈매가 쫀득쫀득해지네. 음.
이게 무슨 인연인지 모르겠습니다.
잘 일어나 있네.
저의 집에 개로 태어난 그런 인연, 또 이런 윤지영 씨와 같은 정말로 진정으로 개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돌봄을 받을 수 있는 것, 이것도 전생에 무슨 인연일까요?
근데 조금 더 치료받고 퇴원해야 돼. 아고고고고고. 이제 안 아파요, 우리 기백이. 어구구구구구구. 어디 한번 보자. 잘 앉아있나?
생각이 참 깊어집니다.
잘 앉아있나? 오구구구구. 잘 앉아있나? 오구구. 아이, 반가워. 아이, 반가워. 아이, 반가워. 아이, 반가워. 아이, 반가워. 아이, 반가워. 우리 눈매가 쫀득쫀득해졌네.
약 이 주간의 입원 치료 끝에 드디어 퇴원을 했습니다.
음. 기분.
당분간 안정이 될 때까지 윤지영 씨가 맡아서 좀 길러주기로 했고요. 지금부터는 그 회복한 모습, 일상의 모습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풀 뜯어먹는 기백이.
윤지영 씨 멘트가 <laughs> 너무나 좋아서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백이는 차를 너무 잘 타요.
그냥 여러분들 들어보시면 됩니다.
기백이잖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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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백아, 냄새 그만 맡고 와. 아이고, 잘 걷네. 둘이 인사해. 기백아, 인사해. 모카형이야. 어디가 너? 기백이 기분 좋아요. 아유, 기백이 기분 좋아요. 좀 걸어볼까요? 기백군 일어나 보세요. 기백아, 저기 모카형한테 인사하러 갈까? 기백아, 일어나봐. 옳지. 걸어가 볼까? 쫑쫑쫑쫑. 쫑쫑쫑쫑. 어이구, 잘 걷네. 아이고, 잘 걷네. 아이고, 잘 걷네. 아이고, 기분 좋아. 아침 산책 똥 싸야지. 똥하고 씨 싸야지. 똥하고 씨 싸야지. 응? 씨야 중인 기백이에요. 씨를 너무 오래 싸요. 씨야가 나오지도 않는데. 헤헤, 기분 좋아. 줄줄줄줄. 옳지, 옳지, 옳지. 어디로 갈까? 들어가, 기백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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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이고, 우리 기백이 이제 잘 타요. 다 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요. 기백아, 어떻게 털옷 입은 너보다 털옷 없는 내가 더 덥니? 응? 거기 개풀 뜯으면 기분이 좋아? 개풀 뜯으시면 기분이 좋으세요? 응? 근데 개풀을 뜯으시면 기분이 좋으세요? 응? 응? 그게 꼭 한 번씩 개풀을 뜯으시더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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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너는 그늘로 간다. 응? 아, 나는 더운데 너는 지금 그늘에 앉아서 뭐 하는데? 어? 어이 기백, 어이 의리 없는 개새끼야. 어? 너는 덥다고 거기서 헬거리면 되니? 나는 뭐니 지금 내 앞에서? 어? 야, 너는 거기 앉아서 십이한테야? 나는, 나는, 어이 개풀 뜯어먹는 개야. 가자 집에. 가자 빨리. 가자고. 너도 덥지? 응? 너도 덥지?
너도 덥지? 응? 가자 빨리. 집에 가서 쉬자. 왜 또 글로 가는데? <laughs> 집으로 가자고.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응? 그러고 집에 집으로 가자고. 응? 어이 강아지씨, 집으로 가자고. 기백이 강아지씨, 글로 가지 마. 글로 가지 마. 자꾸 풀속으로 들어가지 마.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집으로 가. 그치, 그치, 그치. 집에 가자. 집에 가면 개껌 줄게. 개껌. 개껌. 기백콘 맛있습니까? 기백콘 맛있습니까? 숨 좀 쉬고 드세요. 네? 어, 그렇게 빨리 끝냈어, 기백이? 응? 응? 기백아, 기백아, 똥 싸고 시원하냐? 응? 기백아, 기백아, 똥 싸고 시원하니? 응?
비명 안 지르네.
오, 진짜 똥 비명 안 찌르네. 많이 쌌는데? 오, 이제 이제 똥 쌀 때도 안 아파? 응? 아, 웃겨. 기백아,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왜? 비가 낯설어? 비가 낯설어? 왜? 비가 낯설어요? 어? 왜 안 나가요? 왜? 나갈까? 이렇게 나와보세요. 이렇게 나와보세요. 우리가 또 있어서 안 나왔나? 우리, 어우, 비가 그랬구나. 응. 비가 맞는 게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가 거기 있어서 안 나왔구나. 나, 아니야? 비가 이상해? 어? 이제 집게가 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잘 회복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아, 너무 또 오래 또 안 보면은 그 낯설어질까봐 지영씨가 기백이를 데리고 왔었는데요. 아주 저를 보자마자 얼마나 반가워하는지 모릅니다. 어저께 제가 전화했습니다. 빨리 데리고 오라고. 그랬더니 조금 예방주사 더 맞추고 날 선선할 때 데리고 오겠다고 합니다. 그때까지는 제가 또 기다려야 되겠죠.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것, 무엇인가를 기다린다는 것, 이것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김종찬의 산다는 것 보내드리면서 권대욱티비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디로 가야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멀기만 한 세월 단 하루를 살아도 마음 편하고 싶어. 그래도 난 분명하지 않은 발길에 몸을 기댔어. 날마다 난 태어나는 거였고 난 날마다 또 다른 꿈을 꾸었지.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들 때 다시 나의 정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았어. 여기서가 끝이 아님을 우린 기쁨처럼 알게 되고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
산다는 것, 그것 하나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 맞는 말입니다.
날마다 난 태어나는 거였고 난 날마다 또 다른 꿈을 꾸었지. 내 어깨 위로 짊어진 삶이 너무 무거워 지쳤다는 말조차 하기 힘들 때 다시 나의 창을 두드리는 그대가 있고 어둠을 가를 빛과 같았어. 여기서가 끝이 아님을 우린 기쁨처럼 알게 되고 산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의미는 충분한 거지.